노랑꽃님.
지금 여기 너무 좋죠? 여기가 어디죠? <laughs> 맨날 오면서 맨날 저.
삼기저수지.
아, 삼, 삼, 아, 삼기저수지.
삼기저수지. 어, 삼기저수지.
아, 삼기저수지예요. 이거 너무 좋죠?
<laughs> 삼기저수지.
와, 삼기저수지입니다.
여기를 세 바퀴를 돌아야 어, 겨우 구천 보 나와요.
와, 음, 지금 여기 이렇게 삼기저수지.
두 바퀴 돌아야.
지금 시간이 네, 여섯 시가 넘었는데요.
제가 다 보내고 제일 맨 마지막에
아, 제가 이 시간에는 잘 시간인데 <laughs> 지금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일어나서 또 아, 다이어트 하려고 <laughs> 저기, 어, 왔습니다.
수선아님, 음, 오늘도 달리시러 가시는 분. 저는 오늘 너무 기분이, 어, 기분이 너무 상쾌해요.
네.
그 이유가 있어요.
아,
왜 김마우스가 기분이
네. 와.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하냐면은,
여기 삼기저수지예요. 네. 삼기저수지 여기, 어, 오늘 이렇게 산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아침마다, 어, 힐링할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네. 반가워요. 아, 와, 날씨가 쌀쌀하네요. 날씨 엄청 쌀쌀해요.
너무너무
아, 이렇게 나왔다 나가네. <laughs> 아, 음, 날씨가 상당히 쌀쌀하네요. 아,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기서
네. 와, 해가 뜰, 해가, 예, 이제 막 서산에서 막 해, 해가 막 뜨려고 그러네요. 어디요? 저기? 아, 너무 멋있, 너무 멋있다. 음.
저희 다이어트 오신 분들이
아.
이 저수지가 무슨 삼능 저수지?
삼기 저수지?
삼기?
삼기저수지,
예, 삼기.
삼기 저수지요?
삼기저수지, 물안개가
삼기 저수지.
아침 조깅에 나왔습니다.
올라오네요.
아이고, 머리 이쁘게 그냥 묶으셨네.
음, 음.
음, 아이고.
어.
장구, 장구를 치시는데 아주 머리 이쁘게 묶으셨네.
아, 어.
이따가 할 거예요, 점심 때.
옷도 화려하게 입으시.
음, 이따가. 음.
그렇죠?
아, 삼기 저수지. 음.
하늘바다님 오셨나? 하늘바다님이 동대지기 좋아하신다고 했어요.
아, 아.
오늘 제가 동대지기
소리도 들어가?
내 소리도 들어가요.
음.
음. 아, 근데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데.
하늘바다님이 들어왔어요?
아, 그러네. 음.
음, 하나님 더 많이 걸으신다.
와, 저기.
엄청나요.
감 많이 얼었다.
어디요?
자,
아, 저 감이구나.
감이 다
아,
두 바퀴 좀 더 빠른 속도로 걸으셔야 돼요.
네.
그래야
끄고 걸어야 돼.
예?
어, 햇살님, 햇살님이
꾸꾸?
빨리빨리 걸을 수 있어?
등대지기?
아, 꾸꾸 빨빨.
오, 그래, 아, 우리 햇살님이 등대지기 했구나.
<laughs>
동요도 좋아한다고.
아,
아, 맞아, 맞아.
아,
제가 그래서 등대지기 제가 불러드릴게요.
음,
여기서 막 해보세요.
아,
한 바퀴 돌고.
아,
글을 보면서 등대지기도 좋아하고 동요도 좋아한다는 그 글을 보고 저는 그 메시지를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네.
그래도 제가 게시판에 올리면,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 읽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되게 감사하잖아요. 정말 제가 그 요즘에 박상민 교수님의 강의,
어디 중계식이 이렇게 들어있네. 댓글 하려면은 요거 누르고서 여기다 댓글 채팅 입력하시면 입력합니다.
어, 네.
어,
감사합니다.
음,
아, 근데 거의 방송하면서
응.
실시간.
댓글을 남겨주셔서 말로, 어, 그렇게 하면 그래서
이 상태에서 댓글이 어떻게 되지? 어, 댓글이 어떻게 되지?
진짜 제가 콩
빨리 갑시다.
네.
많이 걸으면서 네,
운동을 하려면 빨리 걸어야 됩니다.
네.
<laughs> 자, 열심히.
아우, 열한 명이나 열한 명 들어오셨네.
<laughs>
아우, 너무 반가워요.
빨리 걸어야 되는데.
응.
받으세요.
어.
어. 근데 왜 이게 댓글이 안 되지?
알겠습니다. 네, 그거 아니죠?
어. 아, 댓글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댓글이 안 돼 있나? 아, 이거는 그렇고 이거를 해서 아, 아니야. 설문조사기 아니야. 음. 아, 네. 빨리 가시네. 아, 아, 춥네. 난 더울 거라 생각하고 했는데. 와, 쌀쌀하네요, 날씨가. 와, 한 달 전 그때 엄청 더웠었는데. 와, 이렇게 아, 날씨가 쌀쌀하네요. 아, 아, 여기 삼기 저수지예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근데 이렇게 댓글이 어, 채팅 정보에서 글쎄요. 댓글을 써야 되는 댓글이 어디? 이거 여기다 써야 되는 건가? 아, 채팅 주요 메시지. 아, 삼기 저수지입니다. 나가시지 마시고 네, 계속 시청해 주세요. <laughs> 네. 아, 아. 여기 아니 설문조사가 왜 시작이지? 설문조사 들으면 안 되는데. 아, 네. 음. 지금 운동하고 있어요. 여기 삼기 저수지. 네, 여기 걷고 있어요. 어, 근데 날씨가 쌀쌀하네. 쌀쌀하긴 쌀쌀하네. 와. 음. 어디에 손을 흔들고 계시나? 어, 벌써 저기 가 계시는 거예요? 어. 같이 가요. <laughs> 아. 음. 와. 이렇게. 네. 벌써 한 번에 저쪽에 가 계시는 거예요? 아. 네. 아. 여기 삼기 저수지 멋지죠? 어. 아, 또 나가셨네. 아. 보다 나가고. 와. 어, 거북이 그때 여기 이 거북이가 있었나? <laughs> 아, 거북이. 아. 네. 우와. 그때는 한 바퀴만 돌았는데. <laughs> 아. 아, 아우, 진짜 꽃 이쁘다. 이게 무슨 꽃인가? 꽃 이쁘다. 어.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 꽃이요? 와. 아, 이 길 진짜 너무 이쁘다. 이렇게 있는 이 길이 정말 이쁘네. 아.
어, 라이트 켜졌다?
어, 이, 이거요? 어머, 라이트, 어머, 어머, 라이트 이거 어떻게 끄냐? 또? 어. 이거 어떻게 끄지? 라이트?
어,
제가 공복을
라이트를 빼야 되는데 기본으로. 기본으로 하고. 근데 왜 자꾸 켜지게 나오지?
좋은 아침이에요.
꺼. 어, 꺼진 건가?
보니까 향기가, 향기가 좋은 향기가
아, 사용, 실시간 채팅. 아,
여기가
아, 라이트가 왜 자꾸 켜지지?
제가 운동하고 오는데 그 안개가 많이 많잖아요.
이거? 아,
안개가 많아서 좀 바닷속으로 제가
이거 라이트가 어떻게 켜졌지? 아, 모르겠네. 아, 음, 기본, 기본.
지금 어, 아침에
아, 아, 그래 이걸 없는 걸 딱 해야 되겠네. 이 켜져가지고.
뭐가 잘려?
음,
당신님이?
네.
당신은 당신은 이렇게 머리 다시 보니까 잘려서 나왔어요?
아, 여기 너무 좋죠. 어, 너무 좋다.
지금 제가 공복 워킹, 공복 워킹 구 일차예요.
와, 크크크크크.
사십구 일차, 어, 사십구 일차 공복 워킹을 제가 하고 있고, 습관, 어, 습관이라는 게 정말 무시 못하겠다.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 습관에 대해서 우리 열정 찐팬님들이 정말 이십일 일 동안 이십일 일만 딱 따라해보는 거.
아, 꺼야겠다.
음, 이십일 일 동안.
아.